되는데 배웠으니까 좀 쉽겠죠? 너네 1단원은 뭐 나오는지 기억나?
발산 수렴?
어, <laughs> 맞아요. 함수 수열 말고 함수의 극한 나왔었죠. 자, 3번에 1번 보시면 로그함수의 도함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에 절대값이 왜 있냐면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함수는 x 정의역의 실수 전체잖아요. 로그 함수는 진수가 어때야 돼요?
네.
양수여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라고 이미 했었죠, 우리? X분의 1 된다라고 이미 로그 함수의 극한에서 얘기했었어요. 그쵸?
네.
기억나시죠? 자, 그 다음에 2번 y는 로그 a의 절대값 x도 자, 우리가 했었습니다. 어떻게 되기로 했죠? 바로 x ln a분의 1이 되기로 했었습니다. 그쵸? 로그 a일 때는 x ln a분의 1이 되기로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로그 함수인데 진수 자리에 뭐가 들어갔어? Fx가 들어갔어. 그럼 이거 뭐야? 합성함수지. 그럼 일단 전체적으로 fx를 그냥 x라 생각하고 전체 미분해보는 거야. 그런 다음 뭐 해줘야 돼? 안에 거 미분해줘야지. 이해됐지? 얘를 그냥 하나의 x다 생각하고 미분하고 얘를 다시 한번 미분을 해줘야 되는 게 합성함수의 미분이었어요. 여러분 f prime gx 그냥 gx 그대로 놓고 한 다음에 합성되어 들어간 친구를 한 번 더 미분을 해주는 게 우리의 역할이었잖아요. 자, 그런 다음에 4번도 마찬가지. Y는 로그 a의 절대값 x. 그럼 어떻게 해주는 거야? 미분하면 x ln, 아이고 fx죠. X ln fx 분의 1 똑같이 하시고요. 대신 뭐 해줘야 돼요?
2분.
미분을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f prime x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러분. 아, x 대신에 fx가 들어갔으니까 요거는 안 하셔도 되고요. 이해됐나요? 지금 잘못 썼어요. <laughs> 뭐가 이상하다 했더니 fx ln a, 그죠?
네.
이거랑 똑같이 쓴 거야, 얘들아.
네.
X 대신에 fx가 들어갔잖아, 그치? 그 다음에 ln a분의 1 곱하기 f prime x예요. 큰일 날 뻔했어요. 자, 그러면 이것도 이제 로그함수의 도함수를 다 배웠으니 합성함수의 미분까지 다 적용이 가능하고요. 제가 지난 시간에 145쪽과 같이 y는 x의 n제곱꼴의 그래프는 n이 여러분 음수일 때도 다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쵸? 근데 이번에는 뭐일 때도 가능하다?
네.
실수일 때도 가능하다. 그냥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원래는 그냥 양의 정수일 때만 가능한 걸로 알았는데 음의 정수일 때 가능하고 실수일 때까지도 다 가능하다. 그냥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
n x n-1 된다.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 밑에 뭐 이제 어떻게 되었는지 증명도 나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막 미분이 나와 있고요. 로그 미분법도 나와 있는데 요거는 제가 이제 문제를 풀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거기 잠깐 144페이지 보시면 밑과 지수에 모두 변수가 포함된 함수 또는 복잡한 유리함수의 도함수는 로그 미분법을 사용하는 것이 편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fx의 양변의 절대값을, 왜? 얘가 진수 자리에 들어갈 거라서 절대값을 먼저 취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것을 밑이 무리수 2인 자연 로그를 양변에 취해주고요. 그 다음에 미분을 한 다음에 y prime에 대해서 정리만 해주시면 돼요. 요거는 무슨 말인지 <laughs> 자, 오른쪽에 나와 있기도 한데 살펴볼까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한번 거쳐가 보죠. y는 x 플러스 1의 제곱 곱하기 분의 x 곱하기 2x 마이너스 1이에요. 근데 여러분 사실 이거 몫의 미분법 하면 되잖아요. 기억나세요? <laughs> 기억나죠, 여러분? 몫의 미분법 해도 되는데 이게 좀 복잡할 경우에는 로그 미분법을 사용해도 된대요. 그래서 양변에 무리수 2를 써주는 거야. 그러면 무리수 2를 밑으로 하는 자연 로그를 해주는 거지. 절대값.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절대값 취하고 양변에 무리수 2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뭘 해주냐면 이 상태로 우리가 뭘 해줘라? 로그 미분법을 해줘라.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을 조금만 정리해볼게. 왜냐면 여러분 로그 미분법이 나름 좀 간단해 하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제 로그 미분법을 이용해주라고 하는 건데 오른쪽 보아하니까 여러분 밑이 같은 로그의 그 나눗셈으로 바꿔, 아, 지금 뺄셈으로 <laughs> 나누어 쓸 수 있지 않아요? 진수가 나눗셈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써줄 거냐면 ln 절대값 x 곱하기 ln 절대값 2x 마이너스 1 빼기 ln 절대값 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대요. 그럼 ln으로 되어 있는 거는 미분이 조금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이렇게 하는 거죠. 처음에는 이런 거예요. 얘를 미분합니다. 그러면 y분의 1이 아니고 얘는 사실 y라는 친구는 또 하나 다른 함수잖아요. 합성함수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y분의 y prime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어디 갔어요? 이거예요. 이거. ln fx는 fx분의 1 곱하기 f prime x잖아요. Y라는 친구는 어떤 하나의 함수기 때문에 x에 대한 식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합성함수처럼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변에 있는 이 친구 어떻게 될까요?
x분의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어떻게 될까요? 2x 마이너스 1분의 2가 되겠죠. 왜? 얘 분의 1 한 다음에 얘가 지금 합성함수 형태니까 얘를 한 번 더 미분을 해주셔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x 플러스 1의 제곱분의 2 곱하기 x 플러스 1 곱하기 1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뭐 해주면 돼요? 미분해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X 플러스 1의 제곱. 아, 근데 선생님이 요걸 안 했네? 뭘 안 했지? 자, 제곱은 절대값의 제곱이랑 똑같잖아요.
네.
그래서 얘를 2로 뺄 수가 있어요. 아, 어떻게든 똑같이 나와요, 여러분. 아까처럼 해도 똑같이는 나옵니다. 좀 편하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x 플러스 1분의 그냥 2 하셔도 돼요. 그러면 얘네 뭐 할 수 있어? 정리를 해볼 수가 있지. X 곱하기 x 플러스 1 곱하기 2x 마이너스 1 분의 어쩌고저쩌고 열심히 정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정리를 하면 5x 마이너스 1 이렇게 남대요. 자, 그런데 우리가 구하는 건 y예요, y prime이에요?
Y prime.
그렇죠. 그래서 양변에 y를 곱해주는 거예요. 아까 y가 누구였죠? 얘를 써주시면 된대요. 뭐 이렇게도 계산이 가능하다. 이게 로그 미분법이에요. 자, 이게 좋은 건 뭐야? 얘네들은 이렇게 덧셈 뺄셈으로 바꿔줄 수가 있어서 좀 미분할 때 좀 편하다. 뭐 이런 거죠. 나중에 계산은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147쪽에 예제 5번 해보라고 했는데 괜찮았어요?
네.
자, 그럼 우리 예제 6번, 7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민지야, 몇 시니?
지금 잠깐만요. 24분이요. 5시.
아직 시간이 있네요. Ln 절대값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로그 미분법이네, 그치 얘들아? 자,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야? 그냥 fx분의 1 해주지? 그런데 거기에 한 번 더 안에 거 미분을 해줘야 돼. 그쵸? 괜찮지? 얘 분의 1 해주고 얘 한 번 더 미분. Fx분의 f'x. 그 다음에 두 번째 y는 x 곱하기 ln 절대값 3x. 어허, 그렇다면 이것은 곱의 미분법을 전체적으로 해야 되는 상황이네요. 자, 그러면 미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Ln 절대값 3x 더하기 x 곱하기 3x분의 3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됐어요?
1 나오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ln 절대값 3x 플러스 1 이렇게 나와요. 자, 그 다음에 3번 y는 로그 2의 sin x. 여러분, 아까 로그 a의 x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xln a분의 1 이렇게 됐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sin x 이렇게 sin x ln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안에 거 미분 한 번 더 해줘야 되죠? 합성함수는. 그래서 뭐가 나와요?
4,
코사인 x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또 우리가 이제 sin x분의 코사인 x를 뭐로 알고 있어요?
3,
네, 코탄젠트 x로 알고 있죠? 이렇게 정리가 가능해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y는 로그 3의 절대값 2x 마이너스 3의 세제곱 이런 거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도 어쨌든 2x 마이너스 3의 세제곱이잖아요. 그러면 3을 뭐 밖으로 빼셔도 상관없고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3 곱하기 2x 마이너스 3의 ln 3분의 뭐가 돼요? 미분, 안에 거 미분. 그래서 2x 마이너스 3분의 3 곱하기 ln 3분의 6 이렇게 나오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는 있는 상태로 미분을 하던 아니면 계수로 내려서 미분을 하던 답은 똑같이 나오게 돼 있어요. 약분 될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예제 7번으로 갑니다. 자, 아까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지수가 좀 복잡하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몫의 미분법인데 그게 좀 복잡하다든지 할 때는 뭘 해주면 좋다? 로그 미분법 양변에 무리수 2를 취해서 미분을 해주는 게 좋다. 왜냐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물론 절대값을 좀 취해줘야 되긴 하지만 어차피 절대값이 있다고 생각하고 미분해도 똑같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y분의 y'는 fx분의 f'x 해주고 양변에 y 곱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했었단 말이에요. 요거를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1번에 y는 x의 sin x가 나왔어요. 자, 양변의 절대값 취해주시고 이제 ln y는 뭐 이렇게 생겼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sin x를 어떻게 해줄 수 있어요? 지수니까 내려올 수 있잖아요.
근데 x는 어차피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양변을 뭐 해줄 수 있어요?
미분.
어차피 지수함수니까 x가 양수, 얘도 양수. 그럼 미분을 한번 해볼게. y분의 y prime. 맞나요? 그런 다음에 곱의 미분법이네. 어떻게 해줄까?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 다음에 양변을 뭐 곱해줘야 돼?
Y.
그래서 x의 sin x는 한 번 더 곱해주셔야 돼서 전개 해주시면 끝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2번을 한번 볼게요. y는 x 플러스 1의 제곱분의 x 플러스 2의 세제곱 곱하기 x 플러스 3의 4제곱. 이렇게 식이 복잡할 때 또 마찬가지로 로그 미분법을 해주는 거야. 왜? 근데 x가 다 양수잖아, 그치 얘들아? 그러면 오른쪽도 양수고 왼쪽도 양수겠네? 안 해줘도 되겠다, 그치? 얘네들을 진수로 잡는다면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러고 나서 양변을 미분을 할 건데 3은 내려오고 4도 내려오고 그 다음에 2도 내려오는 거죠. 자, 미분하면 좌변은 y분의 y prime, 우변은 x 플러스 2분의 3. 물론 얘 한 번 더 미분해야 되는데 어차피 1이고요. 그 다음에 얘도 합성함수기는 해요. 그런데 얘 한 번 더 미분하면 어차피 1이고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1분의 2 곱하기 뭐 얘 한 번 더 미분하면 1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정리 다 해주시고 양변을 뭐 해주면 돼요? y를 한 번 더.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된답니다, 여러분. 복잡하죠? 네, 약분되는 것들도 좀 있고 하니까 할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까지.
이 뒤에 하나.